세종시 모던타입 목조주택 오십 평대 설계 진행 중. 세종시에서 오십 평대 후반의 모던타입 목조주택 설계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설계는 다양한 디자인 안으로 계획 중이며 심플한 박공지붕과 경사지붕을 좌우로 달리하여 현대적인 디자인 요소를 접목했습니다. 각기 다른 지붕의 변화를 통해 독특한 외관을 연출하면서도 미니멀리즘과 모던함을 유지하여 세련된 느낌을 강조합니다. 외부 이미지는 깔끔하고 절제된 디자인을 특징으로 하며 대칭적인 요소와 비대칭적 요소가 절묘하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외관에서는 모던한 재료와 창의 배치가 균형감 있게 설계되었으며 전체적으로 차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이 목조주택은 현대적인 생활 방식에 맞춘 실용성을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내부 공간 구성. 일 층 평면도는 두 가지 타입으로 개방형 거실과 주방이 중심이 되어 가족들이 소통할 수 있는 넓은 공용 공간으로 건축주분의 의도가 담긴 평면이 설계되었습니다. 주방과 다이닝 공간은 한눈에 보이는 구조로 실용성과 시각적인 개방감을 동시에 살렸습니다. 두 개의 방이 일 층에 배치되어 있으며 각 방은 충분한 크기의 창을 통해 자연광을 받아들이며 편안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일 층에는 욕실과 다용도실도 배치되어 있어 일상적인 사용 편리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이 층 평면도는 각 방이 프라이버시를 유지하면서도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다섯 개의 방과 넓은 공용 공간이 배치되었으며 외부 테라스로 연결되는 구조를 통해 실내외 연계성을 높였습니다. 이와 함께 다자녀들의 행복한 개인 공간을 고려한 설계로 편안한 생활 공간이 완성되었습니다. 건축 시공에 관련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일 대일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